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대구에 운이 좋게 카카오 택시 콜 받고 대구 동부 쪽에 왔다가 이제 영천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밑에 요금이 59,000 자동 결제라 가지고 현금은 아니고 59,110원, 거의 900원 빠지는, 6만에서 900원 빠지는데, 그래도 뭐 오늘 영천 같은 경우는 일이 없습니다. 개인콜 10시 몇 분 돼가지고 대구 병원에 가는 손님 갔다 와가지고, 그리고 또 카카오 택시 콜 받고 대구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운이 참 좋은 거죠, 오늘 같은 날은. <clears throat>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40분입니다. 2시 40분이고, 여기는 혁신도시 쪽입니다. 혁신도시에서 영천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예전에 택시할 때 이쪽으로 대구에서 출퇴근을 제가 오랫동안 했습니다. 한 4년 정도 했는데, 그때 처음 이쪽으로 혁신도시 쪽으로 갈 때는 건물 하나도 없었어요. 저기 그 공기업, 그러니까 저 병무청하고 뭐 건강원 뭐 큰 저 그런 국가에 대한 그런 저 기업체죠. 그런 뭐 그런 건물만 몇 동만 있었고, 아파트도 이쪽에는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5년 만에 이쪽에 완전 신도시가 됐습니다. 지금 이쪽 좌측으로는 없는 게 없습니다. 저 안에 아파트 단지, 저 끝에 신서동 쪽에는 아파트 다 들어서 있고, 원래 이쪽에 우측으로는 반야월, 대구 반야월입니다. 반야월인데 이쪽에는 원래 동부 쪽에 신축 그 아파트들이 큰 메이커 있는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 있었지만, 신도시 쪽에는 다 그 옛날 벌판이었습니다. 지금은 저 끝에 병무청 가기 전에 코스트코, 그것도 들어와, 삼성 코스트코도 들어와 있고, 아파트 단지도 많이 들어와 있고, 엄청나게 변했죠. 그때는 이쪽으로 제가 다닐 때는 대구에서 출퇴근할 때 이쪽으로 매일 왔다 갔다 했는데, 안 그러면 우리 작은 애가 대학 다닐 때 아침에 이제 학교 태워주고, 그때는 이제 고속도로 이용하고, 오전 강의가 있을 때는 제가 태워줬어요. 근데 오후 강의 때는 뭐 늦게 나가지고 가니까 뭐 제가 이제 태워줄 필요는 없었는데, 아침 강의 때는 9시까지, 9시 뭐 반인가 뭐 그때까지 학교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도 많이 피곤했죠. 새벽까지 일어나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우리 작은 애 태워주고, 그때는 좀 고생이 많았는데, 요즘 제가 이쪽으로 지나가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. 혁신도시 쪽에는 공원도 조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제 걷기도 좋고 운동하기도 좋고, 제가 살고 싶은 동네가 딱 여기입니다. 물론 뭐 능력이 안 돼가지고 이쪽으로 올 일도 없지만은 그래도 제가 살고 싶은 동네 중에 하나가 혁신도시 쪽입니다. 여기 우측에는 고속도로입니다. 경부고속도로. 바로 보이는, 저 우측에 보이는 데가 경부고속도로. 안 되고. 깨끗하죠. 동네 자체가 깨끗하고. 그리고 여기 또 사시는 분들도 거의 뭐 우리 일반 이런 택시하고 뭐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이렇게 바닥 생활하는 사람하고는 좀 다릅니다. 이쪽에는 거의 다 뭐 우리하고 레벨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죠. 이게 공기업 쪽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좀 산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많이 사시더라고요. 그리고 얼마 전에도 보니까 영천에서 콜 받고 오니까 영천에 그 캠핑카 주문해 놓고 간다 하면서요. 그리고 우리 일반인들은 캠핑카를 공장에 가서 주문해 놓고 오늘 뭐 예약하고 가는 길이다 하는 건 우리는 꿈 같은 일이죠. 그리고 뭐 영천에 오셔가지고 그 캠핑카 제작하는 회사에 갔다가 콜 받고 가니까 뭐 캠핑카 하나 오늘 뭐 주문해 놓고 계약까지 끝마치고 한 달 정도 뭐 제작하는데 한 달 이상 걸린다 하면서. 그리고 요 신서동에 아파트 단지에 태워줬어요.
그러니까 이 돈이 있으니까 뭐 캠핑카도 타시고 하는데, 이 같은 경우는 뭐 캠핑카는 뭐 둘째치고 캠핑도 자주 못 가죠. 저도 캠핑을 좋아하지만은 캠핑카 그런 꿈 같은 이야기죠.
약 500m 앞 60km 단속 구간입니다.
혁신도시 이쪽에는 상하행선 다 조심해야 됩니다.
전방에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게 카메라도 많고, 예, 또 아는 동생이 전화 오는데 잠깐 통화를 조금 해야 되겠습니다. 일단, 예.
완전 뭐 내비에 지도가 없는데 형님 왔다.
어디 간대?
60km 단속 구간입니다.
여, 실, 실리 뭐 회관 지나가.
그래, 그 아이가 아저씨 아니더나?
아줌마 대실 있는데 형님.
어?
대실.
매실?
예, 대실 있는데 여 뭐. 차 한 대 지나가면 뭐 딱 맞는 길로 계속 올라.
그 좌측에 그 언덕 위에 안 갔나?
<clears throat> 좌측에 좁은 길로 쭉 가다가
그래, 올라가다가, 그래, 농로길 가다가 좌측으로 그 언덕 위에 안 갔나? 안 갔나?
원석은 모르겠구만, 어두구만.
그, 씨.
하여튼 대실이 잡혔더만.
아, 제실에.
예.
아, 제실.
아저씨하고 싸워가.
그래, 그 맞다.
그래가 119 타고 그냥 왔다 했더만.
맞다, 맞다. 그 아줌마 술 많이 먹고 맞다. 근데 저는 며칠 전에 태어난 그 사람 아이가.
아, 맞는겨.
맞는 것 같다.
<clears throat>
그 실리 회관에서 그 좌측으로 그 무슨 공장 그 뭐, 현말인 데서 뭐, 글로 좌측으로 해가지고 계속 안 들어갔나?
어? 버스 정류장에서 좌회전 해가.
그래, 좌회전 해가 쭉 가있겠네. 그, 다시 약간 우회전 다리 또 조그마한 다리 나오고.
야,
일단 알았다. 내가 좀 이따 내가 다시 전화할게.
예.
그래도 지인 동생도 오늘 뭐, 시골에서, 시골 가는 길 뭐, 손님들 많이 모셨다 하는데, 의외로 비 오고 이러면 운전하기 나빠도, 손님은 많습니다. 뭐 안 되는 사람도 물론 안 되는 사람도 많지만은, 그래도 비 오면 비 오는 만큼 또 손님도 많으니까 또. 아유, 지금 2시 48분인데 이제 영천 금호읍으로 가가지고 손님 연결 안 되면 저는 바로 퇴근합니다. 퇴근하고 이쪽으로 오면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. 우리 애들이 이제 작은 애가 다 커가지고 그때 대학 다닐 때 제가 학교 아침 등교할 때 태워주고 할 때 그때 하고, 지금은 이제 대학 졸업하고 1년 휴학 4년제 다니면서 1년 휴학하며 하고, 대학 졸업하고, 대학 졸업하기 전에 공무원 또 시험 쳐가지고 합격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과자 1년 더 하고, 지금은 인천에 가가지고 저 공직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의생하면 또 뭐 제 자랑 같지만은 고생 많았습니다. 어른이 아빠야 당연히 고생하는 건 당연한 거고, 애들이 이제 뭐 엄마 아빠 이혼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애들이 많이 힘들어했죠. 그래도 애들이 뭐 어긋난 행동도 안 하고 그래도 잘 커주고 대학 졸업 무사히 마치고 그래도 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또 공무원까지 하니까 지금 공무원 2년 차인가 그래요. 뺑아리 공무원이죠. 그래도 뭐 자기 나름대로는 열심히 해가지고 잘 합니다. 그래 이쪽으로 오면 우리 애들도 생각나고 마음이 늘 안 좋아요. 근데 이 신호등이 아마 제 생각, 저 다음 신호등 하나 더 있구나. 이 서한 아파트하고 많이 들어있어요. 이쪽에도 마지막 아파트 단지인데 이쪽에도 아파트도 신축 아파트라 가지고 아파트도 괜찮습니다.
어린이 보호구역.
괜찮고. 이게 엄마 뭐 신호 맨날 걸립니다 이거.
급회전 구간입니다. 안전 운행하세요.
어떻게 되냐. 근데 이 신호등이 이제 혁신도시 마지막 구간의 신호등입니다. 아무튼 저는 뭐 오늘 무사히 영천까지는 한 20분 정도 올라가야 됩니다. 하양으로 거쳐가지고 영천까지 가야 되는데, 아무튼 저도 뭐 무사히 오늘 일 이제 마무리 지우고 내려가면서 또 손님 모시면 다행이고 없으면 바로 이제 집으로 퇴근합니다. 여러분 또 택시 하시는 분, 그리고 밤에 배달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. 배달, 뭐 새벽 배송하시는 분들, 운전하시는 분들, 그리고 화물차 기사분, 저도 화물차를 오래 했기 때문에 잘 알죠. 화물차 기사분 밤에 하시는 분들 많아요. 청소부 아저씨, 알바, 편의점 알바, 야간에 공장에 일하시는 분들 정말 힘들어요. 저도 이 야간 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힘든 거 압니다. 몸이 그대로 녹아 내려앉 않습니다. 그러니까 운동하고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먹고 식사 제때 드시고 해야 됩니다. 아무튼 고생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하시기 바랍니다. 비는 지금부터 오늘 한 1시간 전부터 비 왔는데 내일 종일 그리고 계속 다음 주까지 비가 잡혀 있던데 원래 장마는 너무 기네요. 다행히 비 피해 없고 또 장마가 잘 지나갔으면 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네요. 아무튼 고생하십시오. 고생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